이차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강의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 근이라고 말했을 때 이 ABC 얘가 실수일 때, 자, x는 어떻게 나옵니까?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d 판별식 d 분의 2a가 나오잖아요. 여기에 두 근이 알파는 뭐 될까요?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d와 2a, 베타는 뭐 될까요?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d와 2a 되잖아요. 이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, 둘이 곱하면 a분의 c가 된다는 것은 꼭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. 자, 두 근이 이렇게 해서 이거 풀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, 알파 베타는 a분의 c가 된다는 사실을 꼭 좀 기억합시다. 자, 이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을 구하라 그랬어요. 알파 베타를 구해서 해도 되죠. 그러나 공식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곱셈 공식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뭘까요? 마이너스 3이잖아요. 그죠? a분의 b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 얼마 됩니까? 바로 2배 하니까 10이 되네요. 그래서 답은 뭐 됩니까? 바로 19가 되더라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, a가 1분의 3, 마이너스 3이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, 그래서 마이너스 5 되잖아요. 요 내용을 좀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잡동사니 강의입니다. A 플러스 B 루트 M이 2차 방정식에서 근이면 A 마이너스 B 루트 M이 켤레 무리근, 켤레 무리근이 나올 조건이 A, B, P, Q, R이 모두 무슨 수? 유리수. 루트 M은 무리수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A 플러스 BI가 근이면 A 마이너스 BI가 근 켤레 복소수근이 존재, A, B, P, Q, R이 무슨 수? 실수여야 되겠다. 꼭 좀 기억합시다. 자, 2 플러스 루트 3이 근이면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기 위해서는 유리계수, 유리수 맞네요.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3이 근이면 2 마이너스 루트 3이 근이다. 플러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p가 되네요. 그럼 p는 뭐 나옵니까? 마이너스 4.
두 근의 곱 2 플러스 루트 3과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하면 a분의 C q가 되네요. 그래서 4에서 3을 빼면 뭐 됩니까? 바로 q는 바로 1이다. 이렇게 될 조건을 알아야 되겠습니다. 무슨 수? 유리계수. 2 플러스 3i가 근이면 2 마이너스 3i가 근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뭡니까? 실수, 실수 맞네요. 실계수. 2 마이너스 3i. 두 근의 합이 뭐 됩니까? 바로 p다. 마이너스 p. 그래서 p는 얼마 나옵니까? 마이너스 4. 2 플러스 3i 곱하기 2 마이너스 3i 하니까 뭐 됩니까? Q가 되네요. 두 근의 곱은 바로 a분의 c, q잖아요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4 마이너스 9i의 square는 바로 q네요. I square가 마이너스 1이니까 q는 얼마 나옵니까? 13이 나온다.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핵심 뭡니까? 자, 켤레 무리수, 그죠? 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유리계수이 되겠다. 켤레 복소수 근이 존재하려면 실계수이 되겠다. 요것을 꼭 좀 기억해 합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